하체 움직임.
네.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스윙 봤을 때는 우리가 미는 연습했죠.
네.
하체 움직임이, 이제 하체 움직임 잘 하는데 하체 움직임보다 상체가 빠르다.
음, 네.
어, 어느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네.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인사이드 스윙 궤도니까는 괜찮았어요.
네.
그런데 내가 약간 당기는 느낌이 있다.
네.
그죠?
네.
어, 그러면은 여기서 또 구간이 빠른 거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테스트할 때, 테스트를 하려고 하면은 공을 이렇게 대놓고 피니시 한번 가보세요.
음. 네. 네.
그렇죠. 지금처럼 이 포켓이 왼쪽 다리 앞에 있어야 되고, 밸런스는 항상 왼쪽에 다리 실려있는 상태에서 앞을 바라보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타깃 방향을.
네. 네.
아까 같은 경우 하체가 안 돌아왔잖아요.
네.
그래서 아까 하체 움직임에 대해서 질문 주셨어요. 근데 하체 움직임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체중 이동은?
그러니까 이제 오른발 날로 이제 앞으로 살짝 밀면서 앞으로 누가 뒤 미는 느낌으로 하는데, 그러면 앞으로 간 느낌이 드는데 이제 회전이 좀 덜 되는 느낌.
음. 회전이 덜 되는 거죠.
네.
어, 앞으로 항상 우리가 레슨 받다 보면 앞으로 나가면서 쳐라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어.
네.
자, 근데 앞으로 나가면서 치려고 하면은 왼쪽 다리만 움직이면 앞으로 나갈 수 있을까요?
안 되죠, 이제.
어, 오른쪽이 움직이게 되죠.
네.
근데 우리가 지금 어, 이야기 하다 보면은 오른쪽 얘기는 잘 안 했어요.
네.
왼쪽만 얘기하고.
네.
그리고 지금 다운스윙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도 오른쪽 다리가 날로 민다.
네.
자, 일로 계속 날로 밀면은, 옆으로 밀면은 회전이 될까요?
네. 막히겠죠, 이게. 네.
막히겠죠. 어, 안 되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은 오른쪽 다리가 돌아줘야 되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제자리에 돌까봐 걱정되니까는 자꾸 옆으로 미는 연습하는 거야, 이렇게.
네. 네. 네.
자, 여기서 하나 빠지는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자, 어디서까지, 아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옆으로 밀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회전돼야 되는지 이 구간이 없어서 그래.
네. 음.
무슨 얘기냐면은 당연히 처음부터 돌면은 엎어 들어간다고.
네. 네.
그러니까 이거를 옆으로 돌게 만들어주는 거야.
네.
근데 아마추어들은 계속 옆으로만 들어오게 만들어주지.
네.
그죠? 자, 그러면 어디서 어디까지가 옆으로 돌아야 되냐? 백스윙을 올려서 공 맞기 전까지는 옆으로 오고, 그죠?
네. 네.
옆으로 오고, 이렇게 날로 오고, 날로 오고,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야 돼?
네. 네.
그 다음부터는 돌아야죠.
음, 음,
이 구간이 정확히 나눠줘야 된다고.
음, 네.
다시 설명해드리면은 백스윙을 올라서 계속 옆으로, 이 오른다리가 옆으로 가면은
네.
왼다리는 스웨이가 됩니다. 스웨이.
어, 또, 또 너무 이렇게 앞으로 간, 이렇게 되는 느낌도 들어가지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치고 나서 중심이 자꾸 이쪽으로 넘어지는 거예요.
네. 네.
맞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백스윙 올라갔을 때, 자, 올라갔을 때 다운스윙 내려올 때까지, 그러니까 구간은 다리가 옆으로 가는 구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 거예요.
네. 네. 네.
자, 옆으로 가고, 그지? 클럽 내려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야 돼? 돌아야죠. 자, 어떻게 돌아야 돼? 발이 여기서
네.
toe가 쓸 정도 돌고, 무릎이 타겟 방향 볼 정도 돌고, 이 오른쪽 포켓이 왼다리 이 일직선에 맞게 여기까지 돌아와야 돼, 무조건.
네. 네. 네.
그래야지 내가 방향을 앞으로 볼 수 있다고.
음,
다시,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원래 연습할 때 우리가 이제 보통 이렇게 생각하면은, 자, 오케이, 이제 내가 알았어 하면서 하잖아요.
네. 네.
잘 안 돼요. 약간 구분져서 연습을 해야 돼. 어떤 식으로? 하나, 둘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돌아가는 연습을 해줘야 돼.
네.
다리를 붙여보세요, 이렇게.
아, 이거, 네.
어. 그 다음에 돌아가는 연습. 다리를 돌리는 연습. 자, 이쪽 돌아가는 게 아니지. 이쪽 돌아가야지. 다시. 다시 스탠스 한번 해보고, 다시.
네.
자, 정상적 스탠스.
어, 네.
이렇게 백스윙 올려보세요. 백스윙 올라갔죠?
네.
자, 일 단계. 이거를 왼쪽 붙여봐. 자, 붙여봐. 그쵸?
네.
끌어서, 이렇게 끌어서, 끌어서.
아, 끌어서, 네.
어, 내려왔죠?
네.
자, 이 단계 뭐냐면 여기서 어떻게 돼? 채 가면서 이쪽 다리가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돌려야 돼.
네.
이렇게 돌아봐. 이런 식으로. 자, 무너뜨리지 말고.
음, 네.
다시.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다시. 자, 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 봐봐. 자, 하나,
네.
하나, 둘이야.
음, 아, 왼발을,
어, 여기서 계속 밀잖아. 이렇게 밀면은 넘어져요.
네. 네.
자, 아까 옆으로 밀어준다고 했죠? 옆으로 밀어주는 거하고 오른 다리가 왼쪽으로 붙는 거하고 같은 개념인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어디서 이걸 해야 된다고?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옆으로 해주고, 자, 공이 맞았어.
네.
그 다음부터 어떻게 돼? 계속 밀 수가 없죠?
네.
돌아줘야죠.
음,
돌아줘야지. 돌아줘야지.
네.
무릎 방향이 어떻게 돼? 앞을 볼 수 있게까지 돌아줘야지. 발바닥을 일적, 일직선으로 쓰고.
네.
어, 근데 이거를 돌지 못하는 이유 뭐냐면은, 돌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돌지 못하는 이유는 옮길 때 체중을 너무 많이 실어버린 거야, 왼쪽에.
음,
체중을 많이 왼쪽으로 실어버리면 못 돌아요.
네. 아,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쪽 다리 옮길 수 있는 것 자체가 체중 이동이 된 거라고. 오른, 어, 오른 다리를 왼쪽으로 옮길 수 있는 것 자체가 이미 체중 이동이 된 거야.
네.
우리가 이렇게 똑바로 서다가 오른 다리 들었어요.
네.
나 이쪽으로 시-, 체중을 실을 생각이 없단 말이야.
네.
오른 다리 들었어. 체중 어디로 가 있어?
왼발이 더 가요.
왼발에 가 있죠. 일부러 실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아, 네.
옮겨진 것 자체가 체중 이동. 이 옮겨지면 어떻게 돼? 척추 위치도 변해.
네.